좋았어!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오늘 버블파이터의 카트라이더 흑기사 나인 파워팩과 백기사 나인 파워팩이 등장했습니다. 이번에 버파랑 카트랑 콜라보인데 여러분들 바로 팡을 하는 순간 카트를 탄다고 합니다. 와! 이거 실화냐? 바로 보죠 여러분들. 레디 갑시다. 일단 흑기사 나인부터 볼게요. 레디. 아니 팡하면 카트가 나온다고? 우리 카트라이더 유저분들도 재밌게 영상 봐주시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한번 카트도 한번 해보자 오늘. 여러분들 갑시다. 어떨지 궁금하네요. 가자. 우리 블루분들 일로오세요. 일로 일로오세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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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제 앞에 쓰세요. 네. 쓰시고 네. 럴드 앞에 쓰세요. 럴드 여기 여기서 일로 일로 일로. 오케이. 사십오 초의 팡 고! 달려 달려 달려! 야 뭐야 이거! <laughs> 야, 뭐야 이거? 아 또, 아 개웃긴데? 아 카트가 그냥 나오네 여러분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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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다시 여러분들 다시 이십사 초 가자! 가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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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쳤네! 다시 다시 다시. 여러분들 흑기사 나인 카트가 나오면서 그냥 바로 달리네요. 괜찮은데? 한 번 더 한 번 더. 어, 피 뭐야. 삼 분 삼 분. 한 번 더 갈게요 여러분들. 삼, 이, 일, 고! 야! 드리프트 하면서 오! 오호! 백기사 나인 갑니다. 오! 차가 다르네 이번 여러분들. 오, 이렇게. 미쳤다. 와우! 팡하고 차 타고 팡하고. 와우! 일단 여러분들 백기사 나인은 help를 해야 대시가 되고요. 팡은 대시가 되지 않습니다. 한 번 더 보자. 한 번 더. 이쪽 죽여봐. 다시 다시. 이렇게 한 다음에 야 탑스! 탑스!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시청자분들 영상을 재미있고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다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